안녕하세요. 지금 저희 반대편에서 용접하고 있어요. 이 용접하고 있는데 이 철을 만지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용접하면 저희 이제 고압 전류가 막 흘러서 이제 용접봉을 녹여 가지고 용접을 하잖아요. 그럼 이제 여기에 저희가 손을 갖다 대면 감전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이게 저는 정말 궁금했어요. 근데 용접을 해도 감전이 안 돼요. 근데 진짜 조심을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이제 혹시나 만에 하나 이제 그 내 몸에 이제 전류가 흐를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, 이렇게 조기장이 막 이거 용접할 때 이거 잡고 있으라 해요. 그럼 이거 잡고 있으면 됩니다. 잡고 있다가 스판 용접한 다음에 손 떼면 됩니다. 그래도 혹시 겁나니까 그러면 이제 저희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저희 그 절연 장갑 있잖아요. 절연 장갑 끼고 하셔도 됩니다. 오늘 이렇게 시청해.